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제 삼 주 교육 끝났어요. 그죠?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오늘 삼 주 교육 과정 중 골프장에서의 마지막 실습 라운드예요.
예, 예, 예.
교육 열심히 받느라 고생 많았고 질문 몇 가지만 할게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 골프장 현장 실습 과정을 하고 있는데 본인한테 얼마나 도움이 됐을까요?
음, 일단 처음 골프를 배워본 사람으로서 골프장을 이제 처음 접해봤고, 또한 이제 이런 교육들이 저에게는 뭔가 낯설었지만 이 이 주간의 교육 과정을 끝, 끝내고 난 뒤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수진 씨가 삼 주 동안 교육 받은 과정 중에, 과정 중에 이 교육 과정이 얼마나 알차고 도움 됐어요?
어, 일단 캐디 세상 양성센터의 이 커리큘럼이 너무 완벽해서 어, 따라가기만 해도 저절로 골프와 캐디가 무엇을 하는 건지, 어, 어떤 일을 하는 건지 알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수진 씨한테 커리큘럼이 많이 도움 됐어요? 우리가 준비한 커리큘럼으로?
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 커리큘럼입니다.
그러면 그 양성센터의 선생님들 교육 수준은 어땠어요?
어, 일단 선생님들은 기본 십 년 이상 캐디를 해오신 전문 경력인들이시고, 어, 게다가 이제 다른 어떠한 캐디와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으실 정도로 전문가이셔서, 예, 굉장히 저희한테 많이 도움을 주시고, 또 자식처럼 이렇게 이끌어 가주시고 있으십니다.
음, 그러면, 어, 이제 앞으로 양성센터를 준비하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한테 추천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어, 제가 시작하게 이 캐디 세상 양성센터를 오게 된 계기가 부산에서 남자 캐디를 뽑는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검색을 통하여 캐디 세상 양성센터를 왔고, 어, 그 결과 저에게 매우 유익한, 어, 시간을 보내게 해주었습니다.
음.
그래서 남성분들께서도 혹시 고민 중이시라면 캐디 세상 양성센터를 꼭 이용해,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예.